네, 반갑습니다. 안성훈입니다. 반갑습니다. 풍악을 울려라! 장구를 울려라, 북을 울려라, 징징 꽹과리를 울려라. 동트는 동해바다 세상을 깔고 저마다의 악기를 울려라. 다같이 에헤이야 좋다, 에헤이야 좋구나, 너랑 나랑 합을 맞추며 에헤이야 좋다, 얼씨구 좋구나, 어우러져 살아야 한다. 여보게 한 번 왔다 가는 세상에 욕심이란 던져버리게 좋다. 장구를 울려라, 북을 울려라, 징징 꽹과리를 울려라. 저마다 가슴 속에 서름을 털고 신명나게 놀아나 보자. 다같이 한글날 좋다, 에헤이야 좋구나, 너랑 나랑 합을 맞추며. 야, 유민상 좋다, 유민상 좋다, 얼씨구 좋구나, 어우러져 살아야 한다. 여보게 한 번 왔다 가는 세상에 욕심이란 던져버리게 저 바다에 던져.
좋다.
이야, 진짜 좋다! 잘한다! 역시 최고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선배님.
안성씨 안녕하세요. 아이고, 드디어 뵙습니다.
네.
우리가 이렇게 드디어 만나 뵙습니다. 아이고, 자, 우리 원래 유민상의 배고픈 라디오가 제가 이제 낮 두 시, 원래 여섯 시였는데 두 시로 옮기면서 그때 첫날에 어떻게든 우리가 안성훈 씨를 한번 모시자라고 했는데 그때 좀 상황이 여의치가 않아가지고.
네. 그때 스케줄이 겹쳐가지고 아쉽게 못 와가지고 오늘 이렇게 불러주셔서 너무 영광입니다.
예, 예. 이게 다 진짜 의리남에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진짜, 예. 오늘도 자기 여러 가지 저기 여의치 않은데도 나와줬습니다, 진짜. 예.
아, 이렇게 초대해 주시면 저야 영광이라 오늘 이렇게 아름다운 한글날 집에 혼자 있으면 너무 외롭잖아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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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소리예요.
이제 초대해 주셔가지고 성훈이가 성훈이 만극합니다.
예. 아이고, 야. 어쩌 이렇게 재치 있어? 아이, 고민을 했어, 내꺼어 그냥 아주. 자, 그리고 우리 제작진한테, 우리 제작진들이 또 아주 그냥 일찍부터 와서 기다리신 분도 많고요.
네.
저 인기를 실감하시나요?
네. 일단 이렇게 유민상의 배고픈 라디오에 초대해 주신 것만으로도 제가 이제 아, 그래도 이제 찾아주시는 데가 많구나.
어. 아, 착해. 아이, 왜 이래요?
그리고 또 어딜 가나 함께 해주는 제 거진 여자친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저희 훈이애니 팬클럽과 함께 해주셔가지고 또 너무너무 늘 행복하죠.
어. 어머나, 어머나. 아이고. 야.
매일매일.
야, 이렇게, 야, 말하는 게 이렇게 예쁘니까 또 좋아해 주실 수밖에 없구나. 아우, 세상에나. 자, 근데 여주에 우리가 왔잖아요.
네.
여주 오늘 공연 많이 다니실 텐데 여주 공연 어떻게 처음이에요?
네.
어떻게?
제가 학창시절에 여주에 유명한 가요제가 있었어요.
어.
여주 남한강 전국 트로트 가요제가 있는데 아직 집에 트로피가 있습니다.
어. 오!
그때 동상을 받으면서 가수의 꿈을 키웠죠.
우와. 이야, 아, 그때 이미 받은 적, 아, 연이 깊네.
여주의 아들입니다.
이야, 이미 여주의 아들이, 야, 제대로 왔네.
예.
어, 야, 지금 우리 또 세종대왕릉, 그 여기도, 여기는 저, 안 와봤죠?
여기는 처음이에요.
그쵸, 여기 어때요?
아주, 예.
어, 와보니까 어때요? 예.
오늘 일단은 근엄한 자세로 왔고요.
예.
최대한 어, 깔끔하게 입었고, 그리고 중요한 건 오늘 이발을 하고 왔습니다.
어, 어. 아, 두 발까지 그냥.
또, 예. 그렇게 해야 또 제가 또 이렇게 오는데, 예, 그렇게 좀 깔끔하게 하고 와야 될 것 같아서.
어, 어. 아유, 그야말로 용모단정.
그리고 이런 말씀 좀 드리긴 그런데 별명이 안성 훈민정음이에요.
어. 네. 네. 예. <laughs> 매력쟁이다. 매력쟁이야. 아, 센스 있네. 센스 있고 말도 너무 예쁘게 하지. 이렇게 생글생글 너무 잘 웃고 그러니까 사람 자체가 딱 좋아 보이는 게 벌써 눈에 보인다는 거예요. 야, 그러면 우리 한글사랑 콘서트지 않습니까?
네.
자, 학창시절의 국어 성적은 어땠나요?
어, 뭐, 네.
질문이 되게
뭐,
좋아했죠?
축하, 고, 고맙습니다.
예. <laughs> 학창시절에 국어를 참 좋아했던 아이.
아, 하지만 문과입니다.
예. 어, 어, 나도 문과예요.
예, 아, 문과셔요?
예.
잘하셨습니까, 국어?
좋아했죠.
저도 아주 사랑했습니다.
저도 국어를 정말 좋아했어요.
예, 공부에, 공부에 끝이 없더라고요.
그러면 된 거 아닌가요? 그럼요. 배우면 끝이 없죠.
예, 아직도 하고 있습니다.
예, 그 누가 여기서 자신 있게 내가 국어 잘하오라고 누가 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죠.
배우면 끝이 없다.
예.
역시 세종대왕님. <laughs> 야, 근데 나하고 지금 나 오늘 처음 만나서 같이 떠들어 보는데 너무 잘 맞는다. 어, 안성맞춤이야 또.
안성 맞춤이라 제가 언제나, 예.
아, 이 친구 뭐 진짜 최고다. 자, 우리 성훈 씨 신곡 기다리는 팬분들 많은데 언제 나옵니까?
네. 어, 지금 이제 여러 가지 많은 곡들을 수집 중인데, 어, 빠르면 올해 말이고 늦는다면 내년 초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어, 어, 올해 말 내년 초.
제가 처음 말씀드리는 거라.
오, 그러니까.
예.
오, 이거 조금만 기다리면 나올 수 있다. 무조건.
네.
예, 그렇게 기다리시면 되겠네요.
맞습니다.
좋습니다. 빨리 한번 또 새로운 노래가 나오기를 기다리면서 그럼 새로운 노래, 나, 노래 나오면 또 라디오 한번 또 나와주시고.
네. 불러주시면 바로 달려가죠.
아, 이유가 있다. 나 벌써 나도 말하게 생겼다. 아이고, 이거 좋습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안성훈 씨의 노래를 청해 드릴 텐데요. 이번에는 어떤 곡을 들려주실 건가요?
네, 앞서 불러드렸던 이제 좋다도 지금 뒤에 불러드릴 엄마꽃이란 노래도 제가 또 작사에 참여를 했어요.
음. 아.
이렇게 한글날 제가 작사한 노래를 부를 수 있는 게 너무 영광입니다.
아. 아, 정말 좋습니다.
엄마꽃 준비했습니다.
좋습니다. 우리 안성훈의 엄마꽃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나도요. 오래된 사진 속에 어여쁜 당신의 얼굴, 청춘의 달콤했던 꿈들은 모두 과거로만 남아버렸나. 아들, 딸을 키우시느라 버려야만 했던 것들 후회한 적 없으시다는 나밖에 모를 사랑. 꽃이 피었네, 꽃이 피었네, 우리 엄마 젊었을 적에 눈물이 나요, 눈물이 나요. 나 때문에 변한 것 같아.
그래도 온 세상 제일 예쁘다. 엄마 엄마 우리 엄마 꽃. 못난 자식 걱정하느라 뭉그러져 버린 가슴, 엄마라는 이유만으로 티낼 수 없는 사랑. 꽃이 피었네 꽃이 피었네, 우리 엄마 젊었을 적에 눈물이 나요 눈물이 나요. 나 때문에 변한 것 같아. 그래도 온 세상 제일 예쁘다. 엄마 엄마 우리 엄마 꽃. 미안해요 우리 엄마 꽃. 엄마 엄마 우리 엄마 꽃. 네, 감사합니다. 제가 이제 작사를 해가지고 어머니 환갑 때 선물해드린 노래인데 좀 괜찮으셨습니까? 네, 앞으로 많이 들어주시고 또 사랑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아까 제가 뒤에서 시장님 말씀 들어서 이충훈 시장님 어디 계시죠? 예, 예, 반갑습니다. 또 이게 요즘 시대가 자기 피알 시대라 오늘 이렇게 저희 출연자 가수들이 있잖아요. 한혜진 선배님도 계시고 뭐 유해진 선배님도 계시고 아직 안 나오신 두 대걸그룹 분들도 계시고 한데 여주의 행사가 아주 많은 걸로 들었습니다. 네.
예, 우리 다 같이 세트로 유민상 선배님까지 불러주시면 또 성훈이 만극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한글날 집에 네? 시장님, 네, 고맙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희가 또 이렇게 멋진 무대 할 수 있게 힘써주신 에스비에스 제작진분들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저는 이제 마지막 곡하고 흥을 확 올려드리고 또 뒤에 멋진 무대 남았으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실 거죠? 네. 이 노래 들려드리고 물러갈 건데 아시는 곡만 이렇게 묶어왔어요. 그래서 같이 불러주시면 더욱더 무대가 빛날 것 같습니다. 해주시겠습니까? 네, 그럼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성훈이었습니다. 가봅시다. 출발! 자, 박수 준비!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아침에 눈을 뜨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유민상 좋은 친구야. 피 한 방울 섞이지 않는 우리 두 사람 전생의 인연일 거야. 자, 자식보다 자식보다 한글날 좋고 돈보다 한글날 좋아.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아, 사는 날까지 여러분의 목소리로 잘한다. 여주 화이팅! 박수! 넌 정말 좋은 친구야. 내가 지쳐 있을 때, 내가 울고 있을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 너는 나의 힘이야. 너는 나의 보배야. 천년지기 나의 벗이야. 다 같이 친구야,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을 자, 잔 들고요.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자, 넌 정말 넌 정말 좋은 친구야. 마지막 십 분 내로 보겠습니다. 자, 그래요 믿어줄게요. 그래요 믿어줄게요. 나만 사랑한다면 딱 한 가지만 약속해줘요. 내가 전화할 때. 여보세요. 늦어도 십 분 내로 내게로 달려와요. 꿈을 대지 말고 핑계 대지 말고 옆길로 새지도 말고. 여자는 꽃이랍니다. 혼자 두지 말아요. 당신 가슴에 영원히 지지 않는 꽃이 될래요. 십 분 내로. 여자는 꽃이랍니다. 혼자 두지 말아요. 당신 가슴에 영원히 지지 않는 꽃이 될래요. 십 분 내로 꽃이 될래요. 십 분 내로.
고맙습니다. 안성훈, 안성훈. 야, 진짜 잘 들었습니다. 아, 진짜 최고. 여러분, 지금 난리 났어요. 우리도 사실 여러분들 뭐 하고서 뭐 티비 나오고 해서 인기.